가정교회에서 어, 각 가족들의 찾는 이들의 근황을 물어보고 어, 기도 제목을 물어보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가정교회에 와서 공-, 어, 예배를 회복하고 공동체 안에서 제가 안전함을 좀 경험했을 때쯤 주변 이들을 향한 소망이 좀 생겼어요. 아, 이렇게 좋은 걸 그 사람들도 경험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 소망을 가지고 이제 공동체에 나와서 이제 가족들한테 기도 제목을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찾는 이들을 얘기하면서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한 거를 이제 매주 하다 보니 어느샌가 이제 유석주 목사님이 저에게 네가 그걸 해라. 가족들의 이제, 어, 찾는 이들을 위한 근황을 물어보고 기도하는 걸 우리 해보자 라고 해서 제가 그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물어보고 같이 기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희 가정교회 안에 한 언니가, 어, 자기 가-, 피부치 가족을 찾는 이를 놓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나눔을 하던 가운데 언니가, 어, 그 둘째 언니에 대한 상처가 있어서 기도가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 역시도 저희 가족을 찾는 이로 놓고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까운 가족일수록, 어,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 것이 좀 쉽지 않다는 걸 제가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순간 언니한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언니 괜찮아. 우리가 기도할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저의 가족들, 저의 찾는 일을 위해서도 언니가 기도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이게 서로 이렇게 매주 근황을 나누다 보니까 사실 얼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굉장히 가깝고 친근해요. 우리 가족의 찾는 이가 나의 찾는 이고 나의 찾는 이가 우리 가족의 찾는 이라는 걸 알고 서로 그거를 의지하면서 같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년 전에 인터뷰했을 때랑 비교해보면 굉장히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어, 다만 저희가 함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면서 저희 가정교회, 저희 찾는이, 제 찾는이 중에서 두 명이 가정교회 방문을 했었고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뭔가 저희가 아예 모르는 사람을 만났지만 그동안 함께 기도하고 근황을 나눴기 때문에 더 반갑고 더 기쁘고 감동이 훨씬 더 컸던 것 같, 같아요. 저의 찾는 이만 놓고 보자면 이 년 동안 기도했지만 달라진 거는 정말 하나도 없고 오히려 그 이 년이란 시간 속에서 더 어렵고 힘들고 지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의심도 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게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우리 가정교회 식구들의 다른 찾는 이들에게 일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아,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분명히 들어서 더욱더 기도하는 거를 놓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진이 <laughs> 아버님이 하가디에서 하가디 수료하시고 지금 또 세례교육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되게 마음이 뭉클했어요. 되게 마음이 뭉클하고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게 되는 동기가 됐던 것 같아요. 또 실제로 교회에 출석하거나 아니면 공동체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저의 찾는이인 제 동생, 그리고 여진이의 찾는이인 여진이 동생, 저희가 기도하고 준비해서 가정교회 식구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도 가졌고, 그것들이 저는 분명히 되게 큰 의미가 있다고 믿어요. 그냥 남들이 보기에는 같이 만나서 몇 마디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정말 기도로 준비한 저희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의미로 다가왔고, 어, 분명히 하나님이 이거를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또 분명히 일하신다는 확신이 있고, 그래서 더욱더 저희가 꿈꾸게 되는 것 같아요. 혼자서 기도하면 지치고 쉽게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랬듯이. 근데 가정, 가정교회 식구들과 함께 하니까 어, 내가 지치고 힘들어도 가정교회 사람들이 끌어주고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함께 나누면서 나의 찾는 이가 우리의 찾는 이가 되는 그 기쁨을 꼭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